안녕하세요. 네, 저는 먼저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저는 특정 정당이나 극우단체 이런 데 소속된 사람이 아니고 그냥 대한민국을 살아가는 평범한 청년임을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대한민국에서 문재인 정부에 반하는 이야기를 한다면 바로 극우 딱지를 붙여버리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먼저 말씀드리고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광주 5.18은 민주화운동이 아니다, 폭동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려고 이곳에 올라온 게 아닙니다. 저는 오늘 5.18에 대해 관심이 없거나 저처럼 학교에서 또는 각종 매체에서 좋게 포장된 5.18에 대해서 그렇게 알고 있는 저와 같은 청년 세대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서 이렇게 이 자리에 올라오게 됐습니다. 여러분, 잠시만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민주화를 위해서 희생하신 분들에 대해서 국가에서 정당한 보상을 해주고 국민들이 존경의 마음을 보내는 건 당연한 이야기겠죠. 이거에 대해서 어느 누가 반대를 하겠습니까? 하지만 5.18 민주화 운동에 대해서 국민 모두가 동의할 수 있는 결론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꽁꽁 숨겨진 이 5.18 유공자 명단과 이 사람들이 도대체 어떤 일을 했길래 유공자가 되었나, 이걸 알 수 있는 그 공적 조서를 먼저 공개해야 된다고, 그게 출발이라고 먼저 저는 생각합니다. 언제 어디서 어떤 공을 세운지도 모르는 사람을 어떻게 국가 유공자로 인정하고 존경할 수 있겠냐 말입니다. 아시다시피 5.18 유공자는 40여 년이 지난 오늘까지도 해마다 늘어나서 지금은 4천여 명이 넘는 사람들이 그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당시 사망자가 160여 명 남짓이라고 하는데 현재까지 그 유공자는 수천여 명에 달하고 대를 이어서 또 그 대를 이어서 그 자식과 자식들까지도 국민들이 낸 세금으로 온갖 혜택을 받고 있고, 그 중에는 청년들에게 박탈감을 안겨주는 5.18 유공자 취업 가산점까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대한민국의 민주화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신 분들이 이런 대우를 받는 걸 누가 반대하겠습니까? 하지만 5.18 유공자 4천여 명 중에는 그 당시에는 광주에 있지도 않았던 이해찬, 민병두 같은 이런 정치인들 가짜 유공자가 대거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상식적으로 5.18 유공자가 되려면 최소한 그 사건이 일어났던 현장에는 있어야 하는 거 아닙니까? 하지만 이 사람들은 5.18 광주 민주화 운동 당시에는 광주에 발도 들이지 않았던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유공자가 될 수 있냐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런 가짜 유공자와 그의 자식들이 열심히 피땀 흘려서 노력하는 청년들이 받아야 할 그런 혜택을 왜 가로채가고 있냐는 말입니다. 청년 여러분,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미래를 걱정하면서 하루하루 힘겹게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도 대한민국은 묵묵하게 열심히 노력하면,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하면 노력한 만큼 그 대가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믿고 살아왔는데 지금의 대한민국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노력해서 100점을 맞는다고 해도 91점을 받은 이 가짜 유공자의 자식들이 여러분들이 받아야 할 혜택을 빼앗아서 여러분들을 비웃으며 꿀을 빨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왜 이러한 사실에 대해 분노하지 않습니까? 억울하지도 않으십니까? 이제는 우리 청년들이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여러분, 5.18 민주화운동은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이 역사적인 사건에 대해서 누구나 자유롭게 의견을 제시하고 합리적인 의문을 제기할 수 있는 게 민주주의 국가입니다. 하지만 문재인 대통령은 지난 5.18 추도식 때 독재자가 독재자의 후예가 아니면 5.18을 다르게 볼 수 없다는 말을 했습니다. 5.18에 대해서 누구나 다양한 해석을 할 수 있고 자유롭게 말할 수 있는 게 민주주의 국가인데 5.18 민주화 운동 당시 광주에 있지도 않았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포함한 가짜 유공자가 대거 포함되어 있는 것 같으니까 이걸 좀 투명하게 공개해서 알고 싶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저는, 그리고 여러분들은 문재인 대통령의 말에 의하면 독재자의 후예가 되는 것입니까? 대한민국 국민 수백만 명을 죽이고 수천만 명의 이산가족을 만든 6.25의 전범, 진정한 독재자의 후예인 김정은에게는 말 한마디도 하지 못하고 머리를 조아리면서 어떻게 5.18에 대하여 다른 해석을 했다는 이유만으로 대한민국 국민을 독재자의 후예로 만드는 것입니까?
여러분, 이렇게 국민들을 편가르고 진실을 감추려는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의문을 제기하고 분노해야 합니다. 우리들의 정당한 권리가 침해당할 때 나서지 못하고 입 다물고 가만히 있어서는 그 잃어버린 권리를 아무도 찾아주지 않습니다. 우리의 권리를 찾는 첫걸음, 그건 바로 5.18 유공자 명단과 그 공적 조사 공개를 촉구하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목소리를 모두 모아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국민 여러분들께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5.18 유공자 명단과 그 공적 조사를 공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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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